지긋지긋한 50대 여성의 질염. 식이요법과 한방치료의 효과적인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50대 여성분들이 많이 겪는 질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부작용이 없어 안심이 되는 식이요법과 한방치료를 중심으로 질염의 효과적인 치료 방법과 실제 적용 가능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보시는 동안 중간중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보다 좋은 콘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질염으로 고민이 많으신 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김박사의 저속노화 K홍삼티비 질염은 왜 생기는 것일까요? 편입니다. 질염은 질 내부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으로 세균성 질염, 칸디다성 질염 그리고 폐경 이후 위축성 질염 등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면역력이 약해지고 호르몬 변화로 인해 재발이 잦아질 수 있는데요. 따라서 증상 완화뿐 아니라 근본적인 치료와 예방이 중요합니다. 양약과 한방치료가 치료가 있는데 내성과 부작용이 적은 한방치료를 알아보겠습니다. 한방치료는 몸의 균형을 맞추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특히 오늘 소개할 좌훈치료와 온열치료 뜸는 많은 여성분들에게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좌훈치료는 한약재 증기를 이용해 외음부와 하복부를 따뜻하게 하는 방법인데요. 이는 항균 작용과 혈액순환 개선에 탁월합니다. 온열치료는 뜸을 통해 하복부를 따뜻하게 해주어 몸속 냉증을 해소하고 염증을 완화합니다. 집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좌훈치료는 다음과 같이 하면 좋습니다. 먼저 좌훈기에 한약재를 넣고 끓입니다. 대표적인 한약재로는 홍삼, 쑥, 황련, 당귀 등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약재에서 나오는 따뜻한 수증기를 하복부와 외음부에 쏘여줍니다. 시간은 약 25분 전후로 주 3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좌훈은 특히 만성질염이나 갱년기 이후 위축성 질염에 효과적이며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뜸을 이용한 온열치료 방법은 여성의 하복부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뜸은 주로 배꼽 아래 단전 부위나 중환혈 그리고 관원혈 같은 경혈점에 놓습니다. 뜨거운 열이 몸속 깊숙이 전달되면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완화합니다.
특히 몸이 차거나 면역력이 떨어진 분들에게 아주 효과적이에요.
질염 치료는 무엇보다 생활관리가 중요한데요. 그리고 건강한 식단 관리와 청결한 생활 습관이 필요합니다. 한방치료와 함께 청결한 생활 습관을 병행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유산균이 풍부한 플레인 요거트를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이는 질 내 유익균을 늘려줍니다. 그리고 크랜베리 주스는 요로 감염 예방에도 좋습니다. 가능한 무설탕으로 드세요. 그리고 충분한 물 섭취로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건조함을 예방하세요. 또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규칙적인 운동으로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전문가와 상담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의사와 한의사 그리고 식품 영양 전문가의 협조입니다. 최근 홍삼의 진세노사이드와 포스트바이틱스가 칸디다성 질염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보고가 있습니다. 특히 개인의 체질에 따라 적합한 약이나 식이요법의 효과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어 완쾌되시길 바랍니다. 칸디다성 염증은 내성이 있어 개인의 질환의 정도에 따라 상담을 받으시길 추천합니다. 밝고 쾌적한 당신의 몸과 마음으로 유익한 저속노화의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은 질염 치료를 위한 치료법과 생활관리 팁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나 경험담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박사의 저속노화 K홍삼티비였습니다.